네, 안녕하세요. 외계인에서 얼치기도사 무릉 역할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외계인에서 가드 역을 맡은 김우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둥 쏘는 처자 이안 역할을 맡은 김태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도성 역할을 맡은 소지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선 흑설 역을 맡은 염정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선 청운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장법사 역할을 맡은 김의성입니다.
지난 7년 동안 기다려왔던 날이 바로 오늘이 아닌가 싶어요. 예, 여러분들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중점을 둔 부분은 가드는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지구에 존재하기 때문에 가드로서 말을 하고 행동을 할 때는 좀 주변 인물이나 상황에 좀 동요되지 않고 조금 더 냉정하게 판단하려고 했었고, 또 제 마음을 좀 흥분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늘 갖고 연기를 했었던 것 같고요. 세상 어딘가에는 가드 같은 캐릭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캐릭터를 만들어 나갔던 것 같습니다.
무슨 죄를 지면 김우빈 씨한테 잡혀갈 수 있는 건가요?
일단 그 명단에 오르려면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외계인을 3번 이상 영화를 보시고 또 주변에 3인 이상에게 영화가 재밌다고 홍보를 하신다면
3번을 보고요. 예. 홍보를 하고.
후보에 오르지 않을까.
좋습니다. 굉장히 희망적이네요.
네네.
예. 개봉날 바로 실천할게요. 예. 아, 좋습니다. 자, <laughs>
그 우빈 씨도 한 6년 만에 촬영이니까 되게 외로웠을 텐데 그때 대전에 준열 씨랑 태리 씨가 각각 내려와 가지고 우빈 씨를 격려해 주는 모습을 보고 이 영화가 어떤 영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배우분들의 저 애정과 우정과 열정만 보는 것만으로도 또 즐겁기도 했습니다. 김우빈 씨 같은 경우는 예전에 같이 이제 한 6년 전쯤에 촬영을 준비하다가 이제 우빈 씨 아프고 그러면서 잠시 미뤄지게 됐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시나리오를 새로 쓰고 있을 때 우빈 씨는 한참 회복 중이었고 자기는 아주 작은 거라도 하고 싶다고 해서 처음에 가드는 되게 작은 캐릭터였어요.
아, 처음에는.
네. 그런데 시나리오가 써지다 보니까 가드가 되게 중요해지게 되고, 그러면서 우빈이 이걸 하면 되게 재밌겠다.
써지면서 네?
그런데 액션을 할 수 있을까? 그랬더니 아, 액션을 아주 멋있게 하지는 아직 못할 것 같다고 해서 제가 또 호언장담 액션 없습니다, 우빈 씨 이거 합시다. 그래놓고 촬영을 할 때는 이제 자, 오늘은 와이어입니다.
액션이 조금씩. 액션이 조금씩.
<laughs> 우빈도 막 회복이 돼 가고 그러면서 액션의 강도는 높아지고 너무 재밌게 찍었죠.
파이팅! 네.